사 차 산업혁명과 고령시대에 대한민국이 의료장비 혁신기술을 선도해야 하고 이를 위해 의사과학자를 양성해야 합니다. 삼성 등 한국 업체는 아직 엠알아이와 씨티를 개발하지 못했습니다. 삼성전자도 도전했지만 고배를 마셨습니다. 그런데 중국 업체들이 먼저 엠알아이와 씨티를 개발해 출시했습니다. 중국 의료기기 산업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중국 정부의 의료 굴기 정책이 있고, 중국은 이천 년대 초반부터 보건의료 산업을 글로벌 수준으로 육성하기 위해 지원책을 쏟아냈습니다. 가장 먼저 존스 홉킨스 등 미국 최고 병원들을 모델로 삼은 최신식 병원을 국가 주도로 세웠고, 이들 병원이 자국 의료기기 제품을 사용하도록 독려했습니다.